저요? 예인데. 예. 시작인데. 녹화 시작하면 말 안 하게요? 아, 진짜로? 어, 뭐야, 너 너무 무서워. 내가 어, 뭐야, 레전드 뭐야? 아! 오늘은 녹화 할 겁니다. 우와, 보였다. 어? 이분은? 잠깐만, 이분은? 설마? 이분이 오셨나? 아, 맞네. 친구를 잡아버리기. 아, 진짜 말 좀 하라고. 녹화 시작하면 말 안 하시냐고. 저기요. 말 안 할 겁니까? 배트부드 고인물. 뭐야, 저 헤드 맞췄는데 왜 안 죽어? 예! 아니? 아, 나 인간이. 잠수인가? 우와. 이거를? 뭐야, 저거 뭐야? <laughs> 뭔지도 모르고 그냥 쏘는데 죽었어. 아하하하, 장전을 안 했어! 아, 보이지 않네. 예! 누가 종료까지 타면 누가 종료하려면 4분 남았습니다. 여기, 그리고, 빨리 종료한다. 오.
뭐야? 왜 안 죽어? 아, 여행을 떠납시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행 왔어요, 여행. 와, 이거 진짜. 아, 트롤인데? 자기 취소. 와, 이거를? 우와. 진짜 그렇다. 채팅이 잘 안 봐서 그런데 채팅이 난리 난 것 같은데, 지금? 아, 되지 않나, 이거? 됐네? 아, 뭐야. 뭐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뭐지? 뭐지? 와, 정말 고마워다. 고요한데? 이, 어디 없어. 안녕하세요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실패했죠. 너 뭔데? 끝났어요. 위치소도프. 와, 와, 순간! 에임 다른 데로 눌렀어. 아, 잘못하면 죽을 뻔. 어디 있는 거야? 어? 저거 핵인 것 같은데. 칼을 들고 이동을 합시다. 아, 안녕하세요. 예! 아, 그만 좀 써라. 이걸, 와, 너무 잘하는데?
아, 역시 근접에서는 저격이 아닌 것 같아. 저격은 원거리지. 안녕하세요. 예! 응? 아, 에임 잘못했어. 아. 짠. 짠. 와, 약간 머신이네. 머신이라고 읽긴 하지만, 예! 아, 너무 에임을 너무 옆으로 돌렸어. 진짜 이게 어디 간 거야? 응? 뭐야? 안녕하세요. 예! 안녕하세요, 킬. 뭐지? 뭐야? 예! 36kill이면 잘했네. 예!